快点穿衣服啊! 지금은 아침 8시 50분이고요. 저희는 일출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이제 이 문을 이렇게 여는 것도 마지막이구나. 하늘에는 달빛이 은은하게 비치고 있어요. 아, 왜 아직도 안 나오는 거야? 혼자 가려고 했는데 또 나중에 또 일어나더라고요. 빨리 와. 자, 저 위에 량还高高的달빛이 비추는 말똥로드.
对，那还早呢。
너무 어둡다. 안 보이죠? 얘들은 서서 자나? 해가 10시쯤 뜬대요. 다리 핫팩 이거 왜 이렇게 뜨겁지? 너무 뜨거워. 早上烫死了. 식당가가 많은 것도.
哎，烫脚，我拿出来了。
对吧？我也觉得好烫。아유, 왜 이렇게 뜨겁지 이거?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이는 차들도 몇 대씩 있네요. 그리고 잠깐 걷는 동안도 슬슬 밝아지는 느낌 들죠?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지만 저희가 가려는 게 저곳이에요. 약간 불빛 있죠? 여기. 어?
马拉里，我怕时间赶不上，有点远啊。我们自己爬过去。
我们找到也反正是看到之前下不来。
有点远。
저희 신랑은 저랑 스타일이 180도 달라가지고 160太贵了。那个地方都还那个啊，那叫他便宜点嘛。
人家都是透明的价格，就是这个，没有，都这个价，不要再讨价，慕名的。
你看没有人坐这个上去。
有好多人。
这个往后，他坐这里，慢一点，慢一点，慢一点，慢一点，还有这个盖上，
<laughs>
舒服吧？
不，
舒服是肯定是舒服的。
嗯，
嗯，来，哦，不要压坏那个， <laughs>
哎呀，你重不重啊？<laughs> 压死你！哦， <laughs> 压死你！ 누워서 보는 허무차를 건넜습니다. 말똥 싸서 냄새나. <laughs> 힘들면 똥 싸나 봐요. <laughs> 점점 밝아진다. 기울었어요. 그래서 약간 뒤집어지는 거 아닌가. 아닌가 보다. 저기 저쪽 편으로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어요. 이런 것들 다 여우의 발자국. 우와, 갑자기 다리 보여요. 도착했다. 싱클라. <laughs>
我在那个卫生间里头进去。
저기서 기다린다고 하십니다. 어떻게 말도 힘든지 숨을 헐떡거리고 있어요. 미안하다. 几点升起？
哦，差不多一个小时有。冷的话，那个暖和一些那个，嗯，好，好的，好。
一个小时后。
差不多一个小时吧。
터널을 타고 오시는 분들 현명한 선택인 것 같아.
估计我们走上来，太阳都出来了。
허무춘의 전경이 보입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직도 달이 떠 있어요. 달이 하나하나 다 있죠? 햇빛이 조금씩 비치기 시작했어요. 조금 전보다 더 내려왔죠, 밝은 부분이. 멍멍이들도 왔어. <laughs> 와, 이제 사람들이 점점 많이 왔어요. 다들 사진 찍는다고 난립니다. 점점 해가 뜰 것 같아요. 가지도 않지. 해가 이제 떴습니다. 이제 돌아갑니다. 아, 너무
啊，
<laughs> 얼어서 장난 아니죠.
差不多。
말 타고 가셔야죠.
哎呀，
걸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嘿，嗨，那个这个够出了还对，知道吗？
<laughs> 나만 신났어. <laughs>
啊，嗯。
예. 아, 다 왔습니다. 재밌었다. <laughs> 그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아쉽습니다. 눈이 없을 때 또 한 번 더 올 것 같아요. 와야지. 이렇게 멋진 곳인데. 허무춘 멍멍이들은 아침부터 열일하네. 사실 아침은 아니지. 이제 11시가 다 돼가거든요.
红薯怎么卖的？大的30，小的20。
시시.
谢谢。
저희는 이제 잠시 뒤 짐을 좀 정리를 하고 카나스 공항으로 가야 합니다. 공항에 가서 또 비행기를 타고 우루무치로 돌아갑니다. 바로 연결해서 타면 좋은데 그게 잘 안 돼서 우루무치에서 또 하루를 묵고 다음 목적지로 갑니다. 가족들과 함께 좋은 추억 많이 쌓고 갑니다. 자, 고구마 먹어서 빨리 먹고 가자. 떠먹어.
뜨거 뜨거.
조식 시간을 놓쳐서 아침은 라면입니다. 가자. 이제 다음은 우루무치다. 아, 뭔가 아쉽다. <laughs> 네, 저희는 차를 예약했고요. 예약한 차를 타고 다시 후얼진으로 가서 카나스 공항으로 갑니다. 안녕, 허무춘. 雪化了很多。
对，
这边还会下雪吗？
会。
저희는 이제 돌아가는데 차들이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우 발자국만 봐도 귀엽다.
얼마나 돌아다니는지. 며칠 사이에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 저희가 올 때 통과했던 곳이네요. 이제 공항에 다 와갑니다. 여기가 바로 그 허무춘에서 2시간 떨어져 있다던 주유소. 기사님이 갑자기 내리셨어요. 모든 차들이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랍니다. 여기서 체크를 하고 이게 열려서 지금 들어갑니다. 这个加油站生意好得不得了，没有竞争对手。 아, 기름을 한 통 사셨네. 차에 실으셨어요.
刚刚您订的是油吗？
不是，那是尿素。
哦，尿素哦，冬天要加点尿素。
对。
아, 고속도로 톨게이트는 33원이네. 공항.
哎，你好。
말씀. 처음 출발했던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行，好，谢谢您。
미니미니한 공항이구만. 들어가자마자 국내 출발. 여기가 수속하는 곳. 먹을 만한 게 라면밖에 없네, 여기도. 신랑이 아까 허무춘에서 라면이랑 같이 산 치즈. 너무 일찍 도착했어. 런치. 이게 따뜻따뜻하네. 저기 앉아서 고개 숙이고 한참 잤어요. 피곤하다. 난방이 저런 걸로 되고 있어요. 반대편 저쪽에도 많이 있어요. 그동안 허무춘 여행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다른 곳으로 떠나봐요. 우루무치 티산 항장로에 도착했습니다.
来打车，出租车。
공항을 나오자마자 우측으로 걸어오니까 택시를 타는 곳이 있네요. 근데 우루무치에 기아차가 많더라고요. 저희 올 때도 기아차를 탔거든요.
哎，再见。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옆에 바로 관광지가 있다는데 저희는 보러 갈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호텔에 도착한 시간이 이미 좀 늦은 시간이어서 저희는 간단하게 룸 컨디션만 확인을 하고 저녁 먹으러 나갔습니다. 지금은 9시고요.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호텔 옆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많이 늦게 와서 사람이 적습니다. 예전에 카스에 갔을 때 이 手抓饭 길거리에서 하는 걸 봤는데요. 기름에다가 이제 뭐 당근이나 이런 채소들 넣고 나중에 양고기 넣고 그리고 기름 버글버글한 데다 생쌀을 넣어서 바로 익힙니다. 그래서 기름기가 좀 많긴 한데 근데 이 집 맛있다. <laughs> 이거는 비빔면, 호두랑 채소랑 딸내미는 샐러드. 와. 这个面非常有嚼劲. 맛있어서 한 그릇 더 시켰어요. 너 다 먹어?
这好吃. <laughs> 잘 먹고 갑니다. 근데 조금 아쉽긴 해요. 약간 이런 烧烤 이런 종류들이 제가 신강에 와서 먹기를 기대했던 그런 맛은 아니어서 아무래도 조금 더 地道한 맛을 먹으려면 저 다른 조금 더 깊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왔을 때 먹었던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는데 다음에 꼭 신강에 또 방문을 해야겠습니다. 아, 뭔가 좀 아쉽습니다. 오늘 우루무치에 도착한 이유는 바로 다음 지역으로 가는 비행기가 없어서 하루를 여기서 잠자고 내일 아침 새벽에 일찍 출발하는데요. <laughs> 여행이라는 게 늘 그런 것 같아요. 시작할 때는 기대감이 가득하다가 이제 끝날 때는 또 아쉬움이 또 가득하고 또 집도 좀 생각이 나고요. 저도 참 중국에 여행을 많이 다녔었거든요. 참 젊었을 때, 지금도 젊지만 <laughs> 많이 다녔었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중국 내륙을 제대로 한번 여행해보고 싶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호텔로 돌아갈 거예요. 거의 다 왔어요. 바로 옆이거든요. 네, 이제 휴식을 하고 내일 아침에 일찍 출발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여행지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再见. 여기 <laughs> 전부 다 하나씩 일단 쓰고 입장해야 되나?